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문정현입니다. 핑골프에서 새로 출시되는 여성용 라인 GLE3 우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성 골퍼는 우드를 잘 쳐야 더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긴 파포나 파파이브에서 특히 우드는 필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케이피엠지 위민스 피지에이 챔피언십에서 전인지 프로가 일 라운드에서 육십사 타를 치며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그때 놀랍게도 전인지 프로는 핑 칠 번 우드를 사용했었는데요. 전인지 프로조차도 비거리를 내야 하는 코스에서 칠 번 우드를 적절히 사용했고 또 이 라운드에서는 구 번 우드까지 사용해 많은 버디를 잡았습니다. 너무 좋은 성적으로 결국 그 대회에서 우승을 기록한 전인지 프로는 완벽한 우승의 비밀병기를 칠 번과 구 번 우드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정도로 우드는 그날의 스코어를 바꿔줄 수 있는 클럽입니다. 본인이 잘 사용할 수 있는 우드는 언제 어디서든 자신감 있는 샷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GLE3 우드는 삼 번 십팔 도, 오 번 이십일 도, 칠 번 이십사 도, 구 번 이십팔 도로 다양한 로프트 구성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번호별 거리 간격은 더 일정해졌습니다. Flexible한 maraging steel face와 dual roll 디자인의 새로운 Spinsistency 테크놀로지로 mishit 시에도 일관성 있는 스핀으로 최대의 캐리와 비거리를 만들어줍니다. Maraging steel face면이 크라운과 솔까지 덮고 있는 형태의 face wrap 디자인으로 클럽 페이스 반발력을 높여 최대의 탄성으로 빠른 볼 스피드를 만들어내고 크라운 위에 세 개의 점은 어드레스 시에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탄도 튜닝 이 점 영 호젤로 로프트와 lie각을 변화시켜 골퍼에게 맞게 피팅이 즉석으로 가능합니다. 어렵게 생각되는 로프트라도 본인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므로 더 쉽게 우드를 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볼을 띄우기 쉬운 안정적인 최적의 무게중심과 타구음을 자랑합니다. 무게중심이 아래로 낮을수록 스핀량은 감소하고 높은 런치각과 볼 스피드를 증가시켜 주는데요. GLE3 우드는 낮은 무게중심으로 같은 스윙일 경우에도 볼 스피드는 더 증가하여 약 칠 점 오 야드의 거리가 증가한 것을 로브 테스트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우드가 잘 맞으면 진짜 기분이 좋잖아요? 지엘이 쓰리는 타구음 만족도가 세 배 이상 증가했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타구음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도 치기 쉬운 GLE3 우드의 놀라운 타구감과 타구음을 경험해보세요.